안녕하세요. 디아블로포 이전 스토리 세계관 정주행 프로젝트 더큐의 기록입니다. 이번 시간은 디아블로 세계관의 주 무대가 되는 성역의 여러 지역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걸어서 성역 속으로의 열세 번째 순서로 성역 인류 문명의 발생지이자 세계관 역사의 중심인 케지스탄과 그곳의 역사와 함께 해온 마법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간 스토리에서 여러 번 비중있게 등장했지만 정작 자세한 내용을 잘 몰랐던 이 지역의 설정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죠. 케지스탄, 성역 동부 대륙의 삼분의 일을 차지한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제국의 이름이자 이 지역의 이름인데요. 죄악의 전쟁, 마법단 전쟁 등 세계관 속 핵심 사건들이 발생했던 주 무대이기도 합니다. 게임의 중심지는 서부 대륙의 칸도라스였지만 세계관 역사의 중심지는 이곳 케지스탄인 것이죠. 이러한 케지스탄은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 여겨지는 케잔 제국이 건설된 지역이며 그 제국과 흥망성쇠를 함께했던 마법단이 최초로 발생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고대에는 이 지역을 케잔이라 불렀지만 죄악의 전쟁 이후 생존자들이 과거를 청산한다는 의미로 오늘날의 케지스탄으로 이름을 바꿨다고 해요. 어쨌든 케지스탄은 고대로부터 축적된 온갖 유산 덕분에 마법뿐만 아니라 종교, 상업, 철학 등 모든 분야가 크게 발전했으며 역사상 가장 큰 번영을 누린 문명의 중심지가 될 수 있었죠. 컨셉은 중동의 아랍과 페르시아를 모티브로 하여 마법과 판타지적인 부분을 더해 디아블로식으로 재해석한 독특한 느낌인데요. 디아블로쓰리 제이 막과 디아블로포에서 그러한 이 지역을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디아블로쓰리에서 부분적으로 등장했던 칼데움, 알카르누스, 달구르 오아시스 등의 장소를 디아블로포에서는 오픈 월드 형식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케지스탄의 고유한 지형은 사막인데요. 하지만 본래 이곳은 숲이 우거진 비옥한 초원지대였다고 합니다. 오늘날 이곳이 황량한 사막이 된 것은 약 천오백 년 전 발생했던 마법단 전쟁의 여파 때문이었죠. 당시 거의 핵전쟁 수준의 마법이 케지스탄 각지에서 쏟아지며 지형과 식생에도 영향을 주게 되면서 대지는 마르고 생물들은 변형되어 오늘날의 척박한 환경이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전쟁과 상관없이 큰 지리적 경계는 예로부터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데요. 서쪽은 쌍둥이 바다와 인접하여 서부 대륙과 교역에 유리하며 북부 지역은 황량한 사막이 대부분이지만 메마른 평원과 맞닿아 있어 육지 교역에도 유리한 환경입니다. 또 조각난 봉우리부터 시작되는 큰 강줄기를 따라 올라가면 케지스탄과 남부 나한투 그리고 동부 하회자르를 나누는 자연 국경선 샤사르해에 도달할 수 있죠. 이곳에는 과거 파히르 왕조라는 고대 왕국이 있었지만 현대에는 멸망한 상태이며 이와 관련된 스토리는 디아블로 이모탈에서 잠깐 등장합니다.
또한 샤사르의 근방에는 초대 호라드림 졸툰쿨레의 비밀 도서관이 있으며 영혼석에 대한 지식을 찾던 신호라드림 도나는 이곳에서 아스타로트를 봉인할 수 있는 지식을 얻기도 하였죠. 어쨌든 이곳을 제외하면 과거 케지스탄 제국의 영토는 지금의 사막 지역뿐만 아니라 북부 메마른 평원과 동부 하회자르의 일부, 그리고 남부 쿠라스트까지 이르는 광대한 영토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수많은 비극들을 겪으며 그 위대한 영토는 사막 지역까지 후퇴하다가 현재는 칼데움 붕괴 후 제국이 멸망하며 완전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죠. 케지스탄은 지리적, 사회적 특성 덕분에 역사 가운데 여러 세력들의 거점이 되어 왔는데요. 고대 삼위일체단과 빛의 대성당, 그리고 고대 스카트심 세력, 또 칼데움의 실권자 무역협의회와 쿠라스트 몰락 후 넘어온 자카룸 세력과 강철늑대단 등 역사 속 굵직한 세력들이 이곳을 거쳐갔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중요한 세력은 마법단이었죠. 마법단은 필멸세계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집단으로 인류 문명과 함께 발전해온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비록 악마 소환이나 위험한 마법으로 문제를 많이 일으켜 보편적인 대중들의 시선이 여전히 좋지는 않지만 기후와 자연을 조작하여 사막 한가운데 오아시스를 만들어낸 원소술사 달구르와 같이 마법으로 삶의 질을 개선해준 위대한 존재들도 여럿 있었죠. 마치 디아블로 세계관에선 마법이 곧 과학과 같은 개념이기에 이러한 마법학자들은 이공계 과학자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디아블로 세계관에선 마법을 연구하고 다루는 자들을 포괄적으로 마법학자라 부르는데요. 민간인들은 마법만 사용하면 대충 싸잡아서 마법학자라 부르지만 이들은 각각 주 전공인 학파로 나눠져 있으며 그 학파별로 묶인 세력의 단위가 바로 마법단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의 학파에서 주로 사용하는 마법의 종류에 따라 원소술사, 조형술사, 요술사 등으로 나눠지죠. 이러한 마법단은 학파별로 의장과 대의원으로 이루어진 지도부가 이끌고 있으며 다른 학파와는 서로 견제하면서도 협력하는 관계입니다. 또한 이들은 각 사회 전반에 퍼져 있으며 고대 전성기 시절엔 일곱 개의 메이저 학파와 일곱 개의 마이너 학파로 구성된 총 열네 개의 마법단이 존재했죠. 그중 가장 큰 규모의 비제레이 마법단은 수천 명의 회원을 거느리고 있었으며 마법단 전체는 수만 명에 달하는 엄청난 세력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마법단 간의 내전인 마법단 전쟁의 여파로 규모는 계속 축소되었고 디아블로쓰리 당시에는 이샤리 성소 소속의 아무이트, 아홉 현자단, 비제레이, 탄, 잔에수 이렇게 다섯 마법단의 오백여 명만 남은 상태가 되었으며 디아블로포의 시대에는 마법단의 거점인 이샤리 성소가 폐허가 되어 그조차도 불확실한 상태가 되었죠. 그럼 잠깐 현재까지 남아있는 메이저 마법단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아블로 역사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사고뭉치 비제레이 마법단입니다. 역사상 가장 큰 세력과 영향력을 행사했던 마법단으로 성역에 최초로 악마를 소환했던 집단이기도 한데요. 수천 년의 세월이 흐르며 지금은 오히려 굉장히 엄격하고 보수적인 집단이 된 그들이지만 워낙 사고를 많이 쳤던지라 디아포의 시대에서도 여전히 좋은 시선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죠. 과거에 이들은 드루이드와 강령술사의 소환술에 관심을 가지며 이를 자기식대로 해석하여 악마 소환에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소환사 혹은 조형술사라 부르기도 했죠. 하지만 마법단 전쟁의 비극 이후 이들은 위험한 소환 마법을 버리고 원소 마법을 택하여 최근에는 원소술사라 불리는 편입니다. 또한 스스로를 감시하기 위해 위험한 마법학자를 암살하는 비밀단체인 비즈자크타르를 결성하는 등 꽤나 과거로부터 쇄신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죠. 어쨌든 이러한 비제레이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디아원의 원소술사이자 디아투에선 타락하여 비전의 성역의 소환사가 된 자즈레스, 디아투의 드로그난과 혼돈의 성역의 망각의 기사들, 디아쓰리 당시 비제레이의 의장이었던 발데크, 초대 호라드림 노르티라즈와 데커드 케인의 조상 제레드 케인, 또 성역의 최초로 악마를 소환했던 제레하라시와 마법단 전쟁의 주역이었던 바르툭과 호라존이 있습니다. 참고로 디아포의 방랑자 원소술사도 높은 확률로 비제레이 소속으로 추정되고 있죠. 다음은 환영술의 대가 아무이트인데요. 이들은 환영술사라 불리며 환영과 정신조작, 환술 등을 다루고 형이상학적인 철학을 연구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인지 비제레이와는 다르게 역사적으로 위험한 연구를 많이 하지는 않았으며 비교적 조용히 연구와 사유에 집중하는 편이었죠. 대표적인 인물로는 서부원정지 지하에 호라드림 성소를 건설하고 졸툰쿨레의 머리를 잘라 봉인하는 임무를 맡았던 초대 호라드림 이벤파드와 초대 호라드림의 리더 탈라샤가 있습니다. 다만 탈라샤의 경우 비제레이와 타한 마법단의 능력 등 모든 마법을 통달했던 마법의 대가였기에 일반적인 아무이트로 취급하지는 않죠. 이어서 물질 조작의 대가 아홉 현자단인데요. 이들은 변형술사 혹은 요술사 등으로 불리며 물질 조작과 연금술, 변형술, 합성술, 그리고 성역의 자연과학과 물리학까지 아무이트와는 반대로 형이하학적인 학문을 연구하는 자들입니다. 참고로 과거 번역에는 아홉 현자단을 소리 그대로 에네아드라고 번역했었지만 최근엔 아홉 현자단이라는 번역을 정식으로 사용하고 있죠. 어쨌든 이들도 비제레이보다는 비교적 얌전하게 지내긴 했지만 그들과는 또 다른 방향의 괴짜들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초대 호라드림 졸툰쿨레가 있으며 그의 동료였던 칼데움의 아유잔이 있는데요. 여담이지만 아무이트와 아홉 현자단의 가치가 다른 만큼 초대 호라드림 시절 이벤파드와 졸툰쿨레는 서로 티격태격하는 사이였다고 해요. 다음으로 점성술의 대가 타한 마법단입니다. 이들은 신비술사 혹은 점술가 등으로 불리며 점술과 예지, 또 천문학을 연구하는 자들이었는데요. 성역의 천문학자들이 바로 이들이며 이들은 고대 종교인 스카트심에 큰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그 신앙을 따르는 쿠라스트의 오르무스와 이모탈에서 등장했던 그의 제자 카르슌, 그리고 호라드림 결사단 소설에서 벨리알에게 이용당했던 가레스 라우가 있죠. 이어서 원소 마법의 대가 잔 에수 마법단인데요. 이들은 원소술사라 불리며 다른 모든 마법을 조잡하다 여기고 오직 원소 마법만을 극한으로 깎는 자들입니다. 심지어 물리적인 방식은 저속하다 여기기도 하죠. 그리고 이들은 일 세대 네팔렘 중 한 명인 에수를 섬기며 오직 여성만 가입할 수 있는 독특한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여자 원소술사는 잔 에수 소속이며 남자 원소술사는 비제레이 소속이죠. 그런 의미에서 디아포 원소술사는 성별의 자유가 있는 만큼 비제레이 소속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여담이지만 아드리아의 기록에 따르면 비제레이는 원소 마법에 대해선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근본 있는 실력자들은 잔 에수 소속의 원소술사라 평가하고 있죠. 어쨌든 이들은 칠 년마다 마법의 잠재력이 있는 일곱 살 여자아이를 찾아 후계를 정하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방문하여 그 아이를 제자로 삼는 특이한 전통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디아투의 원소술사 이샌드라와 초대 호라드림 닐푸르가 있죠. 자, 이렇게 다섯 개의 마법단이 현재까지 남아있는 메이저 마법단이고요. 그나마 여전히 규모가 큰 곳은 비제레이, 아무이트, 아홉 현자단 정도이며 타안과 잔에수는 과거로부터 규모가 작았습니다. 그 외에도 고대에는 베스천, 사란데시, 하라카스, 담지 등 다양한 마법단이 존재했었지만 지금은 모두 사라진 상태이죠. 오히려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학파가 생겨나기도 했는데요. 최근엔 보수적인 마법단 체계에 반항하며 금지된 지식까지 손을 대는 마법사라는 새로운 존재들도 등장했으며 그 wizard라는 표현은 그들을 경멸하는 표현으로 지어준 명칭이라고 합니다. 또 해다지라는 신종 마법단이 등장하기도 했는데 이는 디아포 꾸미기 상점에서 스킨을 팔고 있는 테자리 소속된 마법단으로 그녀는 원래 담지 마법단 출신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케지스탄의 역사라고도 할 수 있는 마법단의 역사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케지스탄역 기원전 이천삼백 년경 최초의 인류 문명인 케잔 제국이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지스탄역 기원전 이천이백 년경 최초의 마법단이 설립되었죠. 그러다 케지스탄역 기원전 이천백 년경 마법단은 알리키시라는 마법단의 최고의회를 출범했습니다. 이 의회의 지도자는 매달마다 각 마법단의 대표가 돌아가며 맡았고 그들은 당시 케잔 제국의 수도 비주준의 황실과 협력하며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강력한 지배계급으로 성장하게 되었죠. 그 후 제국의 권좌는 매번 바뀌었지만 몇 세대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실권을 쥐고 있던 것은 바로 마법단의 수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다 케지스탄역 기원전 천구백구십이 년 제레하라쉬라는 평범한 비제레이 마법학자가 마법단 간의 다툼 속에서 살해당한 가족들을 그리워하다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죽은 자신의 가족으로 착각하여 성역의 최초로 악마를 소환하게 되는데요. 당시 제레하라쉬는 놀란 마음에 악마를 다시 봉인했으나 비제레이의 장로들은 이를 자신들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 위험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인해 지옥의 대악마들이 성역의 존재를 눈치채고 말았죠.
그로 인해 벌어진 일이 바로 케지스탄역 기원전 천팔백구 년에 벌어진 죄악의 전쟁이었습니다. 다행히 울디시안의 희생으로 전쟁은 잘 마무리되었고 천상과 지옥도 당장은 휴전협정을 맺게 되었죠. 한편 전쟁 직후 천사들에 의해 기억이 조작된 인류는 죄악의 전쟁이 신앙에 대한 극단적인 맹신의 결과라 생각하고는 그 전쟁을 단순 종교전쟁 정도로만 여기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점차 종교보다는 실존적이고 수학적인 이치를 따르는 마법의 위상이 크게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곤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다짐으로 케잔 제국의 이름도 오늘날의 케지스탄으로 바꾸었죠. 그렇게 케지스탄역 기원전 천칠백구십구 년부터 약 천오백 년 동안 마법의 황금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 시절엔 도시의 광장에서 대놓고 마법 공연을 할 정도로 마법에 대해 개방적인 분위기가 형성되었으며 인류 문명도 급격하게 발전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와 함께 초기 열네 개의 마법단 중 비제레이, 아무이트, 아홉 현자단이 삼 대 마법단으로 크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번영했던 비제레이는 당시 미지의 땅이었던 서부 대륙까지 진출할 정도였죠. 한편 죄악의 전쟁의 생존자인 울디시안의 동생 멘델른이 저술한 칼란의 기록 등을 통해 죄악의 전쟁의 진실을 알게 된 소수의 마법학자들은 이계의 존재를 소환하는 마법을 엄격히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케지스탄역 기원전 이백육십사 년 야욕에 눈이 먼 비제레이 마법단이 이를 어기고 다시 악마 소환술을 연구했죠. 이 소식은 바로 다른 마법단에게도 전해졌고 곧 유혈 사태로 번지게 되니 케지스탄역 기원전 이백십 년 아무이트와 아홉 현자단 연합이 제국의 수도 비주준에 위치한 비제레이 본부를 공격하는 것으로 마법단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국지전으로 시작된 마법단 전쟁은 곧 동부대륙 전역으로 확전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비제레이가 수적 열세로 비주준을 버리고 도망칠 정도였지만 곧 그들이 소환한 악마들로 인해 전세는 역전되는데요. 비제레이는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그 과정에서 염소인간 카즈라가 탄생하며 아름답던 초원이 황야가 되고 여러 동식물들이 마법의 영향으로 거대해지고 난폭해지게 되었죠. 당시 비제레이의 지도자는 호라존과 바르툭이라는 형제 마법학자였는데요. 그중 동생인 바르툭은 피의 군주라 불리며 적의 피로 목욕을 했던 잔인한 존재였습니다. 그는 악마들의 권능을 인정하고 숭배하며 그들에게 충성을 바쳐야 인류가 존속할 수 있다는 주장을 했죠. 하지만 형인 호라존은 악마를 이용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그들은 매우 위험하기에 완전히 통제하고 지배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편 그들이 소환했던 악마들은 그들의 통제를 벗어나 아군들까지 공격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호라존은 전쟁에서 승리하더라도 인류가 파멸할 것이라 판단하고는 자신의 동생을 막기로 결심하였죠. 그렇게 고대 도시 비주준에서 형제 간의 결투가 벌어지며 도시가 초토화되고 수십만 명이 죽는 치열한 사투 끝에 결국 호라존이 바르툭을 쓰러뜨리면서 케지스탄역 기원전 이백삼 년 약 칠 년에 걸친 마법단 전쟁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사건의 여파로 초기 마법단 열네 개의 학파 중 대부분이 멸문되어 다섯 개의 학파만 남게 되었으며 대중들은 마법을 위험한 요소로 여기게 되어 남은 소수의 마법학자들조차 핍박과 멸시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죠. 한편 비제레이의 생존자들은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결단을 했는데요. 일단 스스로를 감시하기 위해 위험한 마법학자를 암살하는 비밀단체인 비지자크타르를 결성하였으며 서부 대륙에서 원소 마법을 배우고 돌아온 비제레이 정마법사 사르나카일은 동료들에게 이제 위험한 소환 마법이 아닌 순수한 자연 마법을 탐구하자고 제안하였죠. 그로부터 비제레이는 서서히 원소술사로 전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세상은 아카라트의 등장으로 그 전과는 정반대인 종교의 황금시대가 열리고 있었죠. 아카라트의 가르침은 자카룸이라는 이름으로 온 세상에 전해지게 되었고 상대적으로 마법은 더욱 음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마법학자들은 여전히 활동하며 인류 문명에 크고 작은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호라드림 결사단이 바로 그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칼데움의 실권을 쥐고 있던 무역협의회가 자카룸의 대사원 살덴칼과 더불어 마법단을 위한 대학 이샤리 성소를 건설해주는데요. 그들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이로 인해 칼데움의 상인들은 종교와 마법이라는 강력한 힘을 손에 넣고 엄청난 권세를 누리게 되었죠. 어쨌든 그렇게 건립된 이샤리 성소 덕분에 마법단은 다시금 양지로 올라오게 되었으며 이샤리는 모든 마법단의 화합을 상징하는 장소이자 지식의 보고로 성장해갔고 동시에 젊은 마법학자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으로 자리잡아갔습니다. 특히 시안사이 섬에서는 마법 영재들이 많이 태어났는데 이샤리 성소의 마법학자들은 그 유망주들을 발굴하여 마법단의 새로운 주축으로 키워나갔죠. 디아블로 쓰리 시점에는 대마법학자 발데크를 필두로 모든 마법단이 이샤리 성소로 결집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며 그들은 전범의 후예라는 꼬리표를 떼기 위해 지극히 보수적인 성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에 반발하는 젊은 마법사들도 생겨나게 되었던 것이죠. 어쨌든 이로써 오랜 세월 박해받던 마법단은 세계 최대의 도시로 성장하게 된 칼데움의 이샤리 성소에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칼데움, 동서무역의 중심지였던 현실의 이스탄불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추정되는 도시로 마법단 전쟁보다 더 이전에 세워진 케지스탄의 유서 깊은 교역도시였습니다. 칼데움은 황실의 영향이 있기 전부터 교역협의회라는 상인조합이 사실상 통치기구 역할을 맡고 있었으며 수천 년의 세월 동안 중립을 유지한 덕분에 오랜 세월 존속할 수 있었죠. 그러다 알카르누스의 품질 좋은 광석과 달그루 오아시스의 물을 공급받으며 도시는 더욱 풍요로워졌고 이후엔 자카룸의 대사원 살덴칼과 마법단의 대학 이샤리 성소, 그리고 성역에서 가장 큰 도서관인 칼데움 대도서관까지 건설되며 모든 방면에서 최고의 번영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한때 서부 대륙에는 사막의 보석 루트골레인이 있고 동부 대륙에는 동방의 보석 칼데움이 있다고 했는데 사실 규모 면에서는 칼데움이 압도적으로 거대했죠. 여기에 디아투 시대에 쿠라스트가 몰락하며 제국의 세 번째 수도가 되면서 칼데움은 명실상부 성역 역사상 가장 번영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제국의 수도는 지금까지 총 두 번 바뀌었는데요. 처음은 케지스탄력 천사십이 년 자카룸을 제국의 국교로 삼고 최초의 쿠에히간을 선출했던 타사라 황제에 의해 제국의 수도가 고대도시 비주준에서 자카룸의 중심지 쿠라스트로 옮겨졌고요. 이후엔 케지스탄력 천이백육십오 년 디아투의 사건으로 쿠라스트가 몰락하여 당시 황제였던 하칸 일 세가 쿠라스트에서 칼데움으로 천도하였죠. 그 후 칼데움의 자카룸 사원 살덴칼은 사실상 자카룸의 교황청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이 무렵 디아투에서 만났던 강철 늑대단도 칼데움으로 넘어가 황실 소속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디아쓰리에서 벨리알의 음모와 말티엘의 영혼 수확을 겪으며 칼데움도 큰 위기에 빠지게 되었고, 이후 큰 전염병과 자연재해가 도시를 휩쓸자 분쟁과 갈등이 지속되다가 결국 디아포의 시대인 케지스탄력 천삼백삼십육 년에 이르러서는 케지스탄 제국과 함께 완전히 붕괴된 상태가 되었죠. 그 가운데 끝까지 칼데움을 지키던 강철 늑대단도 결국은 도시에서 쫓겨나 달구르 오아시스 근처로 근거지를 옮기게 되었고, 칼데움의 백성들은 바다 건너 루트골레인이나 케지스탄 제이의 도시이자 최대의 항구 도시였던 게아쿨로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게아쿨은 마법단 전쟁의 폐허 위에 비교적 최근 건설된 해양도시였는데 이곳은 불량배들이 실권을 잡은 무법의 도시였죠. 하지만 마을 밖에는 더 큰 위협이 가득했기에 민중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게아쿨은 신호라드림의 전신인 정예결사단의 발생지였으며 데커드 케인과 레아가 처음 만난 장소이기도 하죠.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샤리 성소도 무사하지 못했는데 한 마법학자 지망생이 자신을 받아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앙심을 품고는 릴리트의 추종자들을 이끌고 와서 이샤리 성소를 초토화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릴리트 본인에 의해 지옥문까지 열려 칼데움 전체가 생지옥이 되어버렸죠. 이렇게 해서 성역 역사상 가장 번영했던 칼데움과 케지스탄 제국은 완전히 멸망해버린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디아블로 세계관 역사의 중심지 케지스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실 엄청 요약한 내용이라 실제 내용은 더욱 방대하기에 다음에 다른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면 더 디테일한 이야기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야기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나 질문들을 댓글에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진짜 덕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법단의 비밀을 찾아 케지스탄으로 향하세요. 뀨!